여러분은 어떤 쿨러를 쓰고 계신가요? 인텔의 초코파 게임을 하는 대부분의 유저라면 당연히 CPU 쿨러를 사서 장착하셨을 텐데요. 많고 많은 쿨러 중에 뭘 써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우리가 케이스 업체로 많이 알고 있는 앱코에서 나온 쿨러, ABKO SUITMASTER 자이로스 X211 RGB 쿨러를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hydro bearing 타입의 120mm cooling fan 2개가 heat sink 앞 뒤로 장착이 되어 있고 heat pipe는 총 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은 화이트 색상의 은은한 RGB LED가 나오는 것이 특징이지만 사용자가 직접 조절할 수 없는 auto RGB인 것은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크기는 높이 158mm, 일반적인 middle case에 잘 들어가는 크기이며 세로 길이는 100mm인데요. 튜닝 램은 약간의 간섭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장착 방식은 요즘 CPU 쿨러에서 많이 보이는 클립을 통한 장착 방식인데요. 장착이 비교적 간단한 것은 장점이긴 하지만 thermal grease 재도포가 필요한 경우와 같이 쿨러를 탈착할 때 힘든 부분은 단점이라 봐야겠네요. 제품 스펙에서는 74.85 CFM에 강력한 풍량에 170W의 TDP까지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의 실성능을 i5 9400F 시스템을 통해 알아봤습니다. open case 환경에서 리얼벤치와 링스 0.9.6 버전을 각각 돌려본 결과 리얼벤치에서는 최고 온도 62도를 기록했고요. 링스에서는 최고 온도 75도를 기록했습니다. 온도가 상당히 괜찮네요. 소음도 측정해 봤는데요. 소음 측정기가 없어 핸드폰 앱을 통해 간단히 측정하여 오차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평소 idling 시에는 40에서 45dB 사이의 소음을, full load 시 57에서 58dB 정도의 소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게임 플레이 시의 온도도 한번 살펴봤는데요. 배틀그라운드 플레이 시 최고 온도 55도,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플레이 시 최고 온도 53도를 찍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소음은 게임 플레이 시 open case 환경임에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수준이었습니다. 괜찮은 성능만큼 가격은 어떨까요? 영상 촬영 시점을 기준으로 24,000원이라는 앱코다운 저렴한 가격을 보여줬습니다. 지금까지 ABKO SUITMASTER 자이로스 X211 RGB 쿨러를 살펴봤는데요. 24,000원이라는 가격에 준수한 성능까지 생각보다 인상적인 쿨러였습니다. RGB 컨트롤이 안되는 건 아쉽지만 깔끔한 디자인까지 보면 좋은 쿨러라고 할 수 있겠네요. 깔끔한 디자인과 좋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합니다. 그럼 저희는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